네, 정보통신기사 기출문제 보겠습니다.
좀 더 어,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은 보시는 카페에 오시면 체계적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CCTV Closed Circuit Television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예, 기출 내용 보면 다음 중 씨씨티비의 기본 요소 틀린 것은 촬상, 전송, headend 표시 있죠. 음, headend는 케이블 티비입니다. 그래서 밑에도 있는데 케이블 티비랑 씨씨티비랑 구분하셔야 돼요. CCTV 우리가 상식적으로 씨씨티비를 보는 카메라, 저장하는 DVR, NVR, 이를 전송하는 전송장치가 있는 거고요. 케이블 티비는 headend 중계 전송, 중계 전송망, 가입자 설비 등이 있습니다. 케이블 TV, CCTV, 어, 케이블 TV 별도 챕터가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고 headend 내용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headend가 정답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씨씨티비는 아날로그나 이렇게 디지털 카메라 등이 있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다 디지털 카메라로 바뀌고 있는 거고요. 요게 이제 그 동축이라든지 UTP 등으로 연결돼서 저장 장치 통해서 이렇게 리모트에서 이렇게 볼 수 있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카탈로그 오 또는 카탈로그 육 케이블이 연결되는 거고, 여기 동축 케이블이 있을 수도 있고 전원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씨씨티비는 어 사람의 그 시야의 확장이고 티비 특징을 살린 것으로 주로 응용 분야가 원거리, 먼 거리, 지속적으로 접근이 불가능한 환경, 지속적으로 접근이 불가능한 환경을 모니터링하는 거죠. 모니터링. 계속 볼 필요, 간혹 일어나는 데니까. 거기에 대한 집중 감시, 보이지 않는 영역의 관찰 및 관리, 다수인에 대한 동시 관찰, 영상 신호의 기록 재생 및 행동 관리 등을 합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씨씨티비가 나와서 최근에 오엔브이아이피에서 Open Network Video Interface Forum이 발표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은 네트워크 카메라가 기존에 아날로그였는데 어, 최근에 이렇게 데이터 전송을 일어나, 이루어지면서 이를 위한 그 표준 프로토콜이 표, 그 요구됐기 때문에 오엔브이아이피라는 그 표준이 어, 발의가 돼서 네트워크 카메라를, 그러니까 디지털 카메라를 보기 위한 표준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CTV 이렇게 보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CCTV 감시 센터가 있죠. 그래서 감시 센터에 각종 뭐 피씨라든지 컨트롤러 등이 있고 또 저장 장치들이 있고 경비실 따로 있고 이런 것들이 통신망을 통해서 외곽, 출입구, 강의실, 기숙사 뭐 등등등 관찰하는 거죠. 그래서 CCTV 구성의 요소는 아래 보시는 것처럼 인코더 해서 카메라로부터 신호를 티씨피 아이피 패킷으로 변하는 장비, 그 다음에 이제 모니터, 디스플레이 장치, 그 다음에 NVR, 그래서 아이피망을 통해 실시간 저장하는 거, DVR, 영상 신호를 디지털 처리하고 하드웨어에 저장하는 거, 그 다음에 카메라부, 그래서 pan tilt zoom에서 카메라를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거나 확대해서 보는 그런 기능이 있어야 되는 거고, 이런 네트워크를 연결하기 위한 네트워크 장비와 이런 하단에 어떤 그 단말이라든지 모니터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씨씨티비는 크게 찰상계, 전송 제어계, 전송 선로부, 수상계 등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요. 한 번씩 읽어보시면 크게 무리 없을 겁니다. 최근에는 그 안, 아날로그 씨씨티비에서 그 아이피 기반의 씨씨티비로 발전하고 있고요. 해상도에서 높아지고 있죠. 그래서 에이치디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이십에 천팔십인데 이제 full 에이치디에서 어 이제 울트라까지 더 올라갈 수도 있는 거죠. 그러려면 이제 전송 대역폭이 높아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거리가 아날로그 대비 두 중장거리가 지원이 되는 거고요. 아이피 방식으로 지원될 수 있고 유지 보수가 비용이 상대적으로 낮다는 거죠. 그다음에 설치가 좀 빠르고 더 유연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CCTV 세대별 일 세대 단순히 motion detection에서 이 세대 영상 분석하고 삼 세대 cloud sourcing이라 해서 분산된 이기종 어, 다중 기기들을 다중 기기들 간의 정보를 공유하고 이를 복합적으로 분석해서 어, 효과적으로 대응하는 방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실의 실시간 분석 결과는 과거들의 연관성을 분석하여 현재 위험 상황을 조기 해결하는 어떤 예측형 씨씨티비가 되겠습니다. 최근에 지능형 씨씨티비가 이제 확대되고 있는데요. 지능형 씨씨티비는 씨씨티비를 보, 그 관찰하면서 배회, 침입, 유기, 싸움, 방화 이런 현상이 일어나면 알람을 띄워서 뭐 출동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씨씨티비에 여기 보시면은 배회나 침입, 사람들이 계속 똑같은 걸 돌거나 담을 넘어서 올라가는 거, 그랬을 때 이게 필수 항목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유기, 쓰러짐, 싸움, 방화 이 중에 한 항목이 가능하면은 요 세 개 항목을 묶어서 우리가 지능형 씨씨티비라고 하고, 그것에 대한 유효기간은 삼 년으로 해서 지원되겠습니다. 요 지능형 씨씨티비는 현재 시험에는 안 나오고 있는데요. 앞으로 이건 응용 문제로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꼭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배에 침, 배에 침을 뱉는다 해서 전 배 위에 침을 뱉으면은 이거는 바로 출동한다. 그렇게 외웠어요. 그 다음에 유기, 쓰러짐, 싸움, 방화, 예, 정리하시고요. 예, 기출 유형을 보면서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일 번 CCTV 구성 요소로 틀린 것은 카메라 있어야죠. 전송장비 있어야죠. 얘를 저장장치 있어야죠. 단말장치는 케이블 티비의 단말장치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이 번 씨씨티비와 씨에이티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headend 중계, headend 이런 게 들어가면 바로 케이블 티비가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케이블 티비가 되는 거고, 씨씨티비는 특정 건물 및 공장 지역 등 서비스 범위가 한정적이고 다수의 채널의 쌍방향 서비스를 제공한다. 어, 방송국에서 가입자까지 케이블을 통한 프로그램 전송 방식 시스템이다.
그래서 정답이 일 번이 되는 거죠. 삼 번 물리적인 보안 시스템인 CCTV 관제센터 설비 구축 구성 요소. 관제센터 여기는요. 씨씨티비를 관제하는 전체 관제센터. 그 안에 DVR, NVR 등 있어야죠. 저장 매체, 영상 인식 소프트웨어 있어야 되고 바이오 인식, 이거는 뭐 눈이라든지 홍채로 해서 뭐 이렇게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관제센터에도 필요는 하는데 씨씨티비의 주요 핵심은 아니죠. IP 네트워크 있어야 되는 거고, 그래서 바이오 센터가 정답으로 잡으셔야 됩니다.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바이오 센터는 CCTV 관제센터에 들어가기 위한 인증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 번 다음 중 CCTV 기본 구성 요소에 해당하지 않은 것은 예, 촬영하고 전송하고 얘를 보내는 거. 스펙트럼 분석 장치는 별도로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스펙트럼은 여기서는 마치 씨씨티비의 분석으로 이해될 수 있는데요. 시, 스펙트럼 분석은 그 주파수 분석에 대한 그 측정 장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오 번 씨씨티비의 사용 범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않는 것은 의학용 사용할 수 있고 상업용, 우주관측용, 계속 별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거죠. 특수 신호용은 상관이 없습니다. 정답 사 번 잡으시고요. 육 번 현재 방송 장비에서 많이 사용되는 전송 방식에서 아날로그 CCTV 카메라에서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동축 케이블을 활용하여 고화질 전송이 가능한 거. 그래서 기존의 아날로그 씨씨티비와 연결돼서 고화질 연결되는 거를 우리가 에이치디 에스디아이라고 하죠. 그래서 High Definition Serial Interface라고 합니다. High Definition Serial Digital Interface, 고해상도를 지원합니다. 그래서 에이치디 에스디아이는 동축 케이블을 통해 디지털 비디오를 전송하기 위한 표준으로 어, 속도가 이백칠십 메가비피에스에서 최대 오백사십 메가비피에스까지 나올 수 있는 그 방식으로 TV 연결한 대부분의 칠십오 옴짜리 동축 케이블을 사용해서 연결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칠 번 씨씨티비의 기본 구성이 아닌 것은 촬영하는 거, 전송하는 거, 표시하는 거. 교환 장비는 그 통화와 관련인 것 때문에 정답이 삼 번이 되는 거죠. 팔 번 감시 카메라 상단 덮개, 이렇게 상단 덮개죠. 눈과 비로부터 카메라를 보호해주며 눈과 비에 노출되기 쉬운 실외 환경에 물이 침투해 고장이나 렌즈에 물이 묻으면 깨끗한 촬영이 힘든 단점을 벗어나기 위해서 함치하는 것을 우리가 이런 거를 하우징 합니다. 하우징. 위에 덮어 쓰이는 거 하우징. 구 번 스마트 홈 서비스를 구성하는 기술 요소가 아닌 것은 스마트 홈, 스마트 홈, 스마트 홈 서비스, 스마트, 스마트 단말, 게이트웨이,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이게 홈에 관련된 거고 통합 관제센터랑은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CCTV 항목이 있다 보니까 여기다 넣은 것 같아요. 네, 스마트 홈입니다. 집 위주의 구성이 되겠습니다. 십 번 다음 중 공공, 공동주택에서 CCTV 카메라 의무 설치 장소가 아닌 것은 그 이천이십삼 년 그 삼 차에 나온 건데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제가 이걸 넣은 이유는 이런 그 법조문을 기반으로 해서 시험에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그 당시에 정답은 이제 일 번으로 처리를 하려고 했다가 전체 다 맞게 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린이 놀이터는 사람의 그 통행이 많은 곳이나 건축물의 출입구 또는 각 세대에 조망할 수 있는 곳에 씨씨티비를 설치한다.
승강기 복도 및 계단 등에 대해서 어, 하는데 여기 보면 지하층 및 일 층 승강장, 옥상 출입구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지하층까지 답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답을 처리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공부할 때 그 법조항 항상 그 정리하면서 같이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같이 다 정답이 처리된 부분이 되겠습니다. 십일 번 다음 중 스마트 빌딩 종합 방제실 기기 배치도에 포함되는 CCTV 구성품이 아닌 것은 녹화하고 모니터링하고 어, 여기 네트워크 장비 있어야 되는 거죠. 스위칭 허브 예, 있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출입 통제 시스템, 이거는 여기 씨씨티비의 관제센터를 들어가고 나오기 위한 어떤 통제 시스템이기 때문에 요 문제는 요 삼 번 문제랑 유사한 문제네요. 여기도 바이오센, 바이오센서 인식하고 비슷한 문제이기 때문에 얘도 정답을 출입 통제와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기본 구성품은 씨씨티비에 어, 주안돼서 정답을 잡으시면 정답이 사 번이 되겠습니다. 십이 번 다음 물리적 보안 장비인 CCTV 시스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실시간 감시 및 영상 정보를 녹화하고요. 인식 및 영상 정보를 전송하는 기능을 갖고 있고, 카메라 렌즈 및 영상 저장 장치를 포함하고 있고요. 케이블 네트워크는 당연히 포함되어야 되는 거죠. 않는다라는 게 이상하죠. 그래서 정답이 사 번이 되겠습니다. CCTV 구성 요소, 케이블 TV 구성 요소, headend 꼭 챙겨서 케이블 티비로 갖고 가시고요. 네, 이상입니다. 수고했습니다.